시술 들어갈게요.
고객님 발톱을 사용하나요, 유튜브요? 발톱을 사용하.
집에서 내가 그 손톱 깎기 들어있는 거 그걸로 가는데 안 갈아지더라고.
한계가 있죠. 그 집에서 가는 거는 고객님 위생상 안 좋아요. 균이 있는 거를 다른 발톱엔 없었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갈던 거를 또 바꿔서 쓰고 같이 쓰고 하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 발톱 자르고 이렇게 관리하는 건 저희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집에서 따로 자르실 필요 없으세요. 그리고 손톱으로도 옮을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그렇게 뜯거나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그래서 어디에서는 신진지하게
발톱 두꺼워졌을 때는 발톱 어떻게 자르셨어요?
그냥 손톱 깎기로 잘랐죠.
목욕하시고 말랑말랑할 때?
네.
<laughs>
이게 체인지인가 봐.
맞아요. 목욕탕이나 사우나, 찜질방 이런 거. 왜냐면
그런 데서 없나 보다.
없는 것도 없는 건데 왜 우리가 탕 들어가면 10분 있다가 나오지 않잖아요. 그럼 이제 무좀 발톱 있는 이 균 있는 부분이 물을 스폰지처럼 흡수하고 있어요.
아, 이 발톱이?
네. 그래서 발톱에 균이 물을 흡수하고 있는데 균이 살기 너무 좋은 조건은 물을 흡수하고 있고 따뜻해지면 균이 살기 너무 좋은 거죠.
아.
우리가 곰팡이 피듯이. 왜 화장실 청소 안 하고 습하면 곰팡이 피잖아요. 빨간 곰팡이 피고 막 해가지고 물때 끼고 하잖아요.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지금 진균제 드시는 건 어려우세요?
응?
진균제, 무좀약 먹는 거 드시는 건 어려우세요?
응. 아니, 그거 뭐 먹으면 막 위암 걸린다고 막 그래가지고.
위암이요?
응.
<laughs> 누가요?
그래가지고 무서워서 못 먹네.
그게 위가 약이 세가지고 위에 부담이 올 수는 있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 가능하시면 드시는 게 좋아요. 물어보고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먹을 수 있는지 간 수치 검사하시고 드실 수 있으면 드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고객님도 바르는데 5년이나 발랐는데 다시 또 생기잖아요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진균이 잘 안 없어지니까 고객님이 할 수 있는 복용하는 것도 복용하시고 위에 바를 수 있는 것도 같이 발라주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.
우리는
아유, 시원하다. 아유, 이렇게 많이 게 시원하네.
발도 원래 손처럼 맨날 관리를 해야 되는데 발이 원래는 더 발을 고맙게 생각하고.
발바닥 좀 그걸로 발라주라고.
그쵸.
아니, 나중에 끝나고 발바닥에 맞는 제품을 발라드릴게요.
내 몸을 다 의지하고 있는데.
딴 거 있어?
지금은 내 발톱에 맞는 제품을.
뭐라 하냐고.
쉽게 끝냈다니까 안 씹었대 또. 그럼요. 저도 지금 쉽지 않게 하려고.